교육의 미래를 위해 이공이이 수능은 절대평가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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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평가로!
오이시디에서 국가시험을 절대평가 체제로 시행하지 않는, 않는 나라는 일본과 우리나라 외에 거의 없습니다. 전 세계 유력 국제기업들도 직원 간의 경쟁을 통해서는 더 이상 기업 간의 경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자성 속에서 상대평가 제도를 버리고 절대평가로 전환하고 있습니다. 포춘지 선정 오백 대 기업의 칠십 퍼센트가 직원평가를 절대평가 체제로 전환하고 있다는 발표가 그 대표적 예입니다. 교육은 하물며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? 절대평가는 전 세계 교육과 산업의 대세입니다. 교육의 이상일 뿐 아니라 현실 속 생존을 위한 기초이기까지 합니다. 그런데도 우리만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. 수능 상대평가는 절대평가에 비해 대입에서 상위권 대학들의 촘촘한 선발에 더 편리한 측면이 있습니다. 상위권 대학 선발을 위한 변별력으로 따지면 상대평가가 절대평가보다 낫고 구 등급보다는 점수제가 낫고 차라리 과목별, 총점별, 전국 석차를 매겨주는 것이 낫습니다. 그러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런 방식을 선택하지 않고 절대평가를 고민하기 시작한 것은 상대평가로는 우리 교육의 미래가 없고 국가의 경쟁력도 없다는 자성 때문입니다.